왠지 아, 맞았어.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팔 개월째 집에 안 가고 여행을 하고 있는 애들이고요. <laughs> 올해는 삼월에 미국 여행을 시작으로 중남미와 캐나다를 거쳐서 다시 미국을 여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플로리다의 마이애미입니다. 오늘 아침은 구충제를 먹는 걸로 시작을 했습니다. <laughs> 저희 전에 캐나다 영상에서 생연어 먹었더니 구충제 드셔야 한다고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국에서 오는 지인을 통해서 구충제를 받아가지고 먹었습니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오늘부터 캠핑카 여행을 시작합니다. 조금은, 아니 아주 특별한 여행이 될 예정이에요. 일단 루트가 마이애미를 시작으로 엘에이까지 미국 횡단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 캠핑카는 일 달러짜리 캠핑카입니다. 일 달러 캠핑카가 무엇이냐, 이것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엘에이에서 마이애미까지 편도로 누군가가 캠핑카를 타고 온 거예요. 그럼 이거를 제자리로 다시 돌려야 하잖아요. 그걸 저희가 하는 겁니다. 하루에 일 달러만 내고. 근데 문제가 있어요. 뭐냐? 캠핑카가 뭔지 모른다. 이 캠핑카의 취지는 마이애미까지 편도로 온 캠핑카를 제자리로 돌려놓는 그런 거기 때문에 어떤 캠핑카를 저희가 선택한다거나 할 수 있는 옵션이 없어요. 그냥 주어진 차를 하는 거거든요. 어, 이전에 저희가 서부 여행했을 때 캠핑카를 하루에 백오십, 백삼십 달러 뭐 이 정도에 빌렸었거든요. 근데 일 달러면 진짜 너무 저렴하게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여기에는 주유비가 삼백 달러 정도 지원이 되고 마일리지가 삼천삼백 마일인가? 또 요것도 무료로 지원이 돼요. 그리고 보험은 포함이 되어 있고 발전기 사용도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일단 거리가 길다라는 단점이 있죠. 저희는 십오 일의 기간 동안 마이애미에서 엘에이까지 차를 옮겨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지노선의 날짜가 있어서 그 날짜까지 딱 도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보름 동안 마이애미에서부터 엘에이까지 가는 여정이 될 것 같아요. 재밌겠죠?
네.
<laughs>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체크아웃을 마쳤습니다. 제가 항상 여행하면서 느끼는 건데 호텔마다 deposit을 받아요. deposit을 받고 나중에 문제가 없으면 환불을 해주는 건데, 이게 저희가 숙소를 계속 옮기다 보니까 그거를 계속 체크를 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지금 짝꿍 기다리고 있으니까 얼른 가볼게요.
어허, 벌판이구만.
와, 진짜 넓다.
진짜 넓어, 진짜. 마이애미 비치에서 여기 오는데 대중교통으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렸고요. 그런데 금액은 한 명당 이 점 이오 불. <laughs> 택시 탔으면 한 팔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 거의 오천 원에 왔으니까 짱이긴 하다. 택시 타고 와도 한 시간이 넘게 걸리긴 하더라고요.
맞아, 멀어, 먼 데긴 해.
멀었어. 일 달러에 탄다는 거에 지금 속아가지고.
Is it possible?
Um, I can add the second driver. It'll just be a six dollar charge per day.
아, no.
But could you check unlimited use generator is
Yeah, you guys did add it twice. Let me see if I can remove it. If not, I'll have to put that is true.
Okay. Mm-hmm.
왠지 아, 맞았어. 와, 문 앞에 이 차가 열려있길래 설마 이건가 했는데 내 버스네요.
할 수 있나?
그러게. 나 진짜 말이 실현이 된다. 저희가 전에 라스베가스에서 이런 버스 한번 타보고 싶다고 했는데 <laughs> 막상 타려니까 엄청 커요. 영덕이 키가 거의 일 미터 구십인 거 아시죠? 야, 이걸로 어딜 갈 수 있지? <laughs> 우와. 여러분, 저희가 타고 <laughs> 엘에이로 향할 캠핑카입니다. 와, 진짜 좋다. 어머, 화장실이 나뉘어져 있어. 진짜 좋네. 이거 완전 집 아니야? 테이블 <laughs> 공간이랑 다 나뉘어져 있어. <gasps> 이거 운전 어떻게 하냐? 큰일 났다. <laughs> 일 달러라고 마냥 좋아할 게 아니었네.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그치? 아니야, 잘할 수 있어. 이왕 이렇게 된 거 잘할 수 있는데.
이거 늘어나는 거야.
어, 그런가 보다. 진짜 바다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실사판이네.
Your windshield, I see that it has a small uh, rock chip here.
Yep. Mm-hmm.
So I'm gonna mark it here. Oh, or another one over there, you see?
음.
Uh, you see here?
Yep. 전기 오십 암페어고요.
Frozen temperature, you don't have to deal with this. Okay. Valves, this is the gray water valve and the black water valve, okay?
Yep. Yep.
음흠.
City water connection. You have all this you have in the video. Yeah.
와우, 티비. 우와. 이렇게 수평을 맞춰주는 겁니다.
Let's start.
아, 오케이.
Open the gas. Okay.
으흠.
Oh.
All right, my, my pleasure. Have a great trip.
Bye bye.
See you in Korea.
<laughs> Yes, yes. 언제든지 오세요. 자, 이제 떠나야 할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문 열린 거 체크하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은 차야.
좋은 차인 거 알지? 지금 너무 좋아서 문제인 거지. 와, 여러분 저희 잘할 수 있겠죠? 아하, 오케이. 내비까지 다 찍고 나가야 됩니다. 사장님께서 용기를 주는 말을 하셨어요. 칠십 대 노인분들도 이거 타고 다 비우고 한다고. 저희도 용기를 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을 보러 가야 돼서 장 보고 캠핑장으로 갈게요. 뒤에 잘 보고 있지? 어, 카, 어, 좋아, 좋아. 뒤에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렇게. 진짜 이렇게 큰 캠핑카를 탈 줄은 상상도 못했어. <laughs> 우리가 천천히 가더라도 안전하게 갈게요.
네.
잘 부탁합니다. 일단 첫 번째 목적지인 장 보러 도착했고요. 또 준비 없이 캠핑카를 타게 돼서 <laughs> 준비물을 사야 됩니다. 이불이랑 이런 거. 이번에는 다행히 주방용품은 있더라고요. 원래 포함은 아닌데 그냥 넣어, 넣어져 있으니까 깨끗하게 쓰라고 음, 말했어요.
깨끗하게 쓰고 말고 그냥 하라고.
음. 그래서 이불 얇은 거랑 휴지 같은 생필품을 좀 사고 옆에 타겟이 또 있어요. 거기 가서 먹을 거를 사고 오늘의 캠핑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의도치 않게 버스를 타게 돼가지고 타보고 싶다고만 했지 진짜 탈 생각은 아니었거든요. <laughs> 말을 조심해야 돼요. 항상. 다시 한번 느낍니다. 저희는 일단 아주 필요한 소량의 것들만 샀고요. 부지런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예약한 캠핑장이 다섯 시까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설명 듣고 뭐 장 보고 하면서 다섯 시에 못 가게 돼가지고 전화했더니 비밀번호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다행이고 지금 여기에서부터 대략 두 시간?
대략 두 시간인데 저희 차로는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걸리지 않을까?
어, 걸리겠지.
We've been driving around, singing songs way too loud because we wanna.
아니, 저기 닿지 않겠지, 우리? 어, 닿지 않을 거야.
Picking up our love friends, fill up the car till it bends because we wanna, we wanna.
저희는 열심히 가고 있고요. 오늘의 목적지는 마이애미에서 키웨스트로 향하는 길에 있는 한 섬이거든요. 바이아 혼다 내셔널 파크라고 해서 저희가 마이애미 여행하면서 키웨스트를 굉장히 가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이왕 캠핑카 타고 떠나기 전에 키웨스트를 들러서 여행을 하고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계획을 세워봤거든요. 근데 키웨스트에는 이렇게 큰 캠핑카가 들어갈 수가 없대요. 그래서 고속버스 같은 이런 왔다 갔다 하는 버스가 있는데 그걸 타고 가야 된다고 해서 오늘 조금 더 저녁에 공부를 하고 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또 뭐 한 두 시간 정도 타니까 약간 다시 조금 더 적응이 됐어요.
그 영덕이랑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신기하다. 호수야, 호수.
마이애미에서 키웨스트로 넘어가는 길은 섬과 섬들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다리로 계속 연결돼 있거든요. 그 양옆이 바다야. 너무 멋있어요. 하지만 바람이 있다면 해가 완벽하게 지기 전에 도착하고 싶습니다.
저도요.
위험하니까.
Make up as we go.
맞아.
Where it ends when no one knows just how we want it.
귀여워. 여기 비밀번호 누르는 게 있어요. 어, 맞았다. 와, 아침에 일출 엄청 예쁘겠다. 너무 힘들었어?
아니, 괜찮아.
무사히 잘 도착했고요. 지금 수평을 맞추고 있습니다. 오, 여기는 커튼 그냥 그렇게 진짜 커튼처럼 치네. 좋다.
네, 일단 집을 보여드릴게요.
어. 네.
집으로 바꿉니다.
네.
정식으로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부터 거실이에요. 거실 겸 주방이죠. 어, 저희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가 저번에 캠핑카를 운전했었어요. 그때보다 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큰 사이즈의 집? 이제 작업하거나 밥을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 위에 티비가 있습니다. 티비를 볼 때는 여기 소파에 앉아서 볼 수 있어요. 여기 왼쪽에 냉장고 있고 오른쪽에 전자레인지, 개수대, 그다음에 오븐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참 좋죠.
화장실이에요. 여기 변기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여기 샤워하는 곳. 제가 샤워했을 때 머리가 이제 여기 밖으로 넘어가거든요. 머리가, 제 키가 <laughs> 숙여서 샤워하면 되니까.
여보는 일반적인 사람보다는 조금 크니까 웬만하신 분들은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거의 호텔급이었습니다. <laughs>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온수, 냉수도 나눠져 있어서 정말 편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문을 닫으면 끝인 것 같지만, 예, 여기 오른쪽 보시면 위아래로 잘 수 있는 침대가 있죠.
이제 시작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걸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짐들을 다 놨고요. 이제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죠. 안방입니다.
티비가 있어요. 일단 티비가 있고 화장대 있고 침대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가 갖고 다니는 이너 침낭인데 지금은 날씨가 더워서 이걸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요 밑에 깐 거는 따로 사왔어요. 이게 렌트하면은 백오십 불인가? 요 침구 세트를 다 해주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다 있어서 따로 신청은 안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옷장도 있어요. 아직은 사용을 안 하고 있긴 하지만 옷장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에어컨 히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사실 이것도 침대입니다.
아, 맞아.
이거 이렇게 내리면 되는데 저희는 전혀 쓸 필요가 없어가지고 그냥 아까 전에도 아, 우리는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 라고 말했는데
이거 몇 인승인지 알아요? 몇 인용인지 알아요?
사 인용 아니었어?
칠 인용이에요.
하긴 침대랑
우리, 어, 방에 두 명, 여기 위아래 두 개, 이거 하면 오 인이잖아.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
어. 잘 때는.
대단해, 나 대단해.
그걸 둘이 쓰는 거예요, 지금. 하루에 얼마라고요, 이거?
원 달러! 처음에는 너무 당황했어요. 너, 크니까 우리가 과연 이 차를 운전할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당황했는데 어떡하겠어요.
음.
이미 신청한 거고 하기로 한 건 해야지. 그래서 이제 마음을 다시 잡고 제대로 가보자 라는 순간부터 이제 좀 즐기기 시작했는데 <laughs> 그리고 나 지금 이렇게 해도 캠핑카 안 흔들려서 너무 좋아.
어. 이 차가 leveling 기능이 있더라고요. 주차를 한 다음에 버튼을 누르면 자기가 이렇게 수평을 맞춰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진짜 신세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주 동안 요걸 타면서 캠핑카를 사고 싶어질지 혹은 충분하다고 할지 한번 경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엄청 잘 잤어요. 여기 캠핑카 아니에요. 집입니다, 집. 지금 눈 뜨자마자 양치하고 세수하고 산책 한번 나가려고 합니다. 잘 잤어요?
더웠어요. 갑자기 여름이 됐어요, 또.
난리 났죠? 또 이렇게 하늘이 맑아졌습니다. 여기 캠핑장 구경 좀 해보려고요. 우리 어제 밤에 들어와가지고 하나도 본 게 없어서 저 앞에 바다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우리가 엄청 부러워했었잖아.
<laughs> 그렇네.
오늘 똑같은 차네.
똑같은 차인데 막 엄청 차려놔셨네. 우와. 아침부터 우와 짱이다.
물로리스.
우와 짱이다 짱이다 짱이다.
Morning, sir.
모닝.
Little Landing and Library at Bahia Honda. 오, 책을 읽을 수 있게.
미니 도서관.
처음 봐.
저 트럭에 하도 살아보니까 우리 전에 캠핑카 타고 다닐 때 강아지랑 같이 사시는 분들 엄청 많았잖아.
음,
어떻게 저 안에서 강아지랑 살지라는 생각했거든?
가능해?
살겠네. 살겠어.
Morning.
How are you? You can pet him if you want. He's good.
만져도 된대.
He's gonna try to kiss you.
<laughs>
너무 귀여워.
Bye.
Have a good day.
너무 귀여워.
Good morning. 아, 여기선 수영을 할 수 없네. 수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나 보다.
어, 여기 스노클링 할 수 있다고 했거든.
어.
아, 수영하기 딱 좋은 온도죠. 수온이. 아, 너무 좋다. 너무 아름답다. 출동 준비! 집은 잠시 여기다 보관해두고 앞에 입구에 나가서 고속도로를 다니는 고속버스라고는 들었는데 한번 info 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쪽 가운데로 해서 나가자. 너무 멋있어.
예, 카메라에 담겨야 될 텐데 빛이 구름 사이를 뚫고 나왔네.
와, 야, 너무 멋있다. 아, 진짜 살다 살다 내가 어? 대왕 캠핑카로 플로리다 키웨스트에서 캠핑도 해보고 이 무슨 일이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열심히 다니면서 멋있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홈페이지 들어가면 버스가 어디서 실시간으로 오는지 나와요.
네, 여기가 지금 저 있는 곳이거든요. 빨리 온다. 여기 키웨스트 주변에 있는 섬들에 도는 버스야, 요렇게. 키웨스트에는 큰 차가 들어갈 수가 없어서 지금 저희가 탈 버스를 타고 많이들 들어가더라고요.
Hello.
No credit card. You down cash four dollar each or download the application and you pay.
아, 오케이, 오케이.
You show me, okay?
오케이, 오케이. 보내, 보여달래, 사장.
어.
와, 날씨가
여러분, 저희는 키웨스트에 도착했고요. 오늘은 하루 종일 키웨스트에서 놀다가 들어가려고 합니다. 와, 무슨 파티 하시나 봐.
뭘 하는 걸까?
Irish, Irish bar야.
I can feel you staring. Is this something that you like? And I can feel you glaring, 'cause I'm so far out of sight. Now if you coming closer, beware of my wicked bite. And yes, I know you chose, but I will not put up a fight.
무슨 동네인지 잘 모르겠어.
Tiny mountain queen you are, show us who you really are.
너무 짱이다.
Shiny bright city of stars, run the show, this is all ours.
진짜 같아.
Standing taller than the trees, they wish that we get this far. Shiny bright city of stars, they can't take
줄 서 있는 건가 봐, 사진
어,
away what's ours.
찍으려고.
사람 진짜 많네.
우리도 줄 서자.
It's all ours. It's all
조금 아쉬워서 영덕이가 한 번 더 찍어준다고 합니다. 여기 앞에 서 있으니까 사진을 찍어달라고 너무 많은 분들이 부탁을 하셔서 어, 도망갑니다. <laughs> 여기 바로 앞에 해변이에요. 놀고 싶다.
와, 가장 남쪽이라 그런가? 신기한 게 진짜 많네요.
플로리다 재밌다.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오면서 막 어르신분들이 우리 초등학교 때 축제하면 이렇게 인디언 같은 거 입잖아요. 그런 걸 많이 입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찾아봤더니 지금 키웨스트가 판타지 페스티벌 기간이래요. 이번 주가. 그래서 약간 그렇게 어필을 하고 다니는 거지. 키웨스트는 표현에 되게 관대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 이 주의 모토가 One Human Family 였어. 그래서인지 막 body painting하고 여기 안 입으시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아, 나도 그럼 한번 도전을 해봐 했는데 저희 유튜브 영상 못 올릴까봐 참을게요. <laughs> 센 척. <laughs> 아, 너무 좋다.
어, 빵 먹어보자.
아,
드레싱. Is it good? Delicious? 어, 오케이. <laughs> 그래, 하나 사서 먹어보자. 저희는 바보입니다. 파시는 분한테 맛있냐고 물어보면 당연히. <laughs>
근데 신기하니까 여기서만 살 수 있는 거잖아.
그래, 먹어보자.
사보면 좋을 것 같은데?
Yep, you all set?
Key lime pie.
치즈.
치즈에 라임인데, 근데 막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니고 여기가 유명하다고 하니까 먹어봐야 되는 건 맞는데 이걸 먹으러 여기 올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꾸덕하고 좀 덜 달았으면 좋겠어.
음,
여기가 푸딩 같거든요. 십 점 만점.
칠 점?
점. 당을 끌어올리기엔 좋다. 별로 내 스타일 아니라고 하면 좋지. 나 생크림 안 좋아하는데 오히려 생크림이 올라간 부분이 더 맛있는데?
그래.
음. 너무 달고 신 걸 상쇄시켜준달까? 한 조각 사길 잘했다. 이거 또 다른 집 가서 한 조각 더 사 먹어볼래?
나 Korean 비비큐 먹어볼래.
Hello. Good. One Korean B B Q taco.
You like spicy, lady?
Yes.
Anything else?
And pogido.
The coffee dog is spicy, okay?
Yeah.
Got it.
맥주는 안에서 주문해오라고 해서 갔다 올게요. One Blue Moon and this is yeah.
Crazy thing?
Thank you.
Freaking
Well, I got one.
you 여러분, 이거 주문하는데 팁스라는 거야. 영수증 두 개 줘서 과감하게 그냥 영 쓰고 하고 왔어. 아직도 저는 팁 문화가 적응이 되지 않습니다. 자, 맥주 한잔 하시죠.
이 날씨에는 어쩔 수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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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에 Korean 비비큐 스타일 타코가 있는 거예요. 핫도그에는 홈메이드 김치가 들어간대요. 그래서 주문했어요. 너무 재밌잖아. 잘 먹겠습니다. 오, 불고기야?
음, 음,
진짜 김치 들어가 있어요. 이거 봐. 맛있어?
음. 불고기.
음, 불고기가 좀 더 맵고 달고 짜요.
자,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까? 제 삼의 나라의 음식을 자기화하는 거잖아요, 계속.
타코 고수 못 드셔서 막 못 드시는 분들 있잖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잘 찾은 것 같아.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근처에 있는 데 들어왔는데 잘하는걸요? 먹을 수 있어, 이거?
안 들어가. 이거 먹어요.
오케이, 오케이. 와, 안에 치즈가 거의 부어져 있네.
한국인 입장에서 뭐가 맵다는지 잘 모르겠어.
이 정도면 <laughs> 매운 죽인 거지.
Thinking about what we've been through. The world can be a lonely place.
Thank you.
도착, 도착! 아, 이번엔 여기다. 사실 버스 타기까지 우여곡절이 좀 있었어요. 아, 뭐 몇 시 몇 분에 온다고 해서 그 시간 맞춰서 기다렸는데 버스가 안 오는 거예요. 판타지 페스티벌 때문에. 그래서 너무 힘들게 탔습니다. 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 재밌었어요? 저는 이 짐들 다 내려놓은 다음에 바다에 한번 들어가고 싶거든요. 저 앞쪽 가가지고 깃발 색깔이랑 해서 눈치 좀 본 다음에 한번 들어갔다 올게요.
네, 확인해 봅시다. 왜 진짜 자연이라고 느끼는 게 걸어가는 거랑 사람이랑 거북이랑 길을 같이 쓰고 이 친구랑도 함께 쓰는 것 같아요.
그렇네. 진짜 웃기다. 쟤 왜 이렇게 얇아? 목도 얇고 다리도 얇고 몸도 얇아, 그치?
좌우로 약간 찌부된 느낌이야.
어. 여긴 어차피 다 우리 동지들이라서 이렇게 믿고 맡겨도 돼. 놀자. 물 진짜 맑다. 여기였다. 아, 시원해. 너무 좋아. 영덕이도 좀 예민해가지고 아까 전에 막 미역 있고 이런 물은 안 들어간다고 하더니 지금 여기 오니까 또 좋은가 봐요. <laughs> 여기는 또 잘 들어가네, 이렇게.
I know our love will see us through.
저희는 씻고 왔습니다. 밥 먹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오늘의 저녁 메뉴는 라자냐랑 피자입니다. 이탈리안식. 캠핑카에 오븐이 있어서 굉장히 편해요. 시리야, 삼 분 있다가 알람 맞춰줘. 완벽하다. 키웨스트도 갔다 오고 해변에서 수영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너무 좋네요. 음! 진짜 맛있어. 엄청 잘 익었다. 여러분 너무 좋아요. 차로 돌아왔는데 집이 있다는 느낌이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어. 특히 오늘은 너무 포근하고 아늑하고 너무 좋은데? 이런 기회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하며. Cheers.
As long as you and me, baby, we can open every door. From the day you stole my heart, I never ever want to be apart from all the things that are you.